상무님께서 방금 팩스 보내셨습니다.
어디 오셨어요?
아, 예, 저기 그 요- 아, 여기 요, 요 노동 사무소에 그 키 크고 양복 입고 얼굴 하얗고 뭐 그런 사람 많이 드나들었죠.
아, 예.
예.
지난주까지는 자주 오셨었는데
아, 이제는 안 와요?
요즘에는 잘 안 보이시던데.
아마 안 될 거예요. 파업할 거라고요. 뭐 듣자니까 푸르미 쪽에서도 파업하라고 부추기는 것 같던데. 아니에요?
노조 쪽 사람들이랑 지금 말이 안 통하니까
노조 입장에서는 사측이랑 말이 안 통하는 거예요. 없는 사람이 있는 사람 입장 봐줄 수 있겠어요? 안 그래요?
그 회사 측에서도 협상을 안 하자는 게 아니거든요.
아니, 말투만 부드러우면 협박이 협박이 아닌 게 됩니까?
JTBC.